드리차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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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바깥으로 가야 돼.
탑5에 들어.
응.
적병력이 온다. 좋았어. 잘 모였군. 보급상자 UAV가 접근한다.
상공의 적 CUAV.
여기 즐겨찾기 있네.
먹어.
SMG 표시.
아, 씨발 깜짝이야. 저긴 줄 알았네.
일단 같이 싸워야 돼.
적이 모스키토를 배치했다.
그게 맞아.
아, 씨발 안 보여. 아, 해.
넌 안 죽어.
그래서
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 위쪽 주시.
적 가디언이 배치됐다.
위에 2층.
여기로 간다. 화살 확인. 나머지도 포착했다.
적 모스키토 온라인.
네? 내리는 소리 들렸는데? 어, 씨발! 오!
잘했다.
와, 존나 깜짝 놀라네.
나머지 squad원은 전술 지도에 표시한다.
<laughs> 씨발.
전부 처리.
와, 투척 단검 있어서 다행이었다.
감옥으로 갈래?
여기 조금만 털고.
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
여기 옥상.
확인.
적이 CUAV를 쓴다.
연막 치면 니가 어떻게 할 건데?
상공의 적 CUAV.
내려왔어?
적 가디언 활성.
연막 치면 어떻게 할 건데?
사살 확인. 나머지도 포착했다.
잡았어? 사다리가 거기만 있는 줄 아나. 등대, 등대.
어. 엄매줄게. 올라와도 되고.
같이 내려가는 소리.
아니야.
다음 과장이야.
응.
내가 먼저 올라갈게.
스쿼드원이 모두 안전지대에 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타이밍!
서로 다른 사람 노리고 있었어가지고.
어.
나이스다. 어?
너가 던진 거야?
아니야. 여기 지하 감옥 쪽의 소리였는데?
25 남았다. 경계 늦추지 마.
가볼까?
뒤쪽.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어.
뒤에 1층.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하나 처리.
수고했고.
적병력이 온다.
다른 발소리인가? 너 발소리인지 아닌지를 모르겠네.
올라가 보자.
뒤에.
현상금 목표를 확인했다. 전부 처리.
무장 쪽에 있나 보다 상대.
무장갑 안 나오나?
나와.
오케이, 그럼. 잠깐만, 저 전설 상자 털렸네.
근데 주적.
적 스쿼드가 널 노린다.
너무 멀어.
경계.
위쪽으로 던질게. 감옥으로 바로 날려가자. 어.
현장에 무장 투하.
있어?
아, 그 멀어. 넌 도전 못하는 거야.
현상금 목표 처리 완료. 잘했다.
나 스나탄 좀 줄 수 있어? 스나탄 하나만 더 챙겼으면 좋겠는데. 안 나왔네.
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 어딜 가기가 좀 애매한데.
저거 아니냐 저거?
여기 있네.
여기 노란핑 사람 한 명 떨어졌거든.
이 집에 있다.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어.
정확히 떨어져야 돼.
잘했다. 나머지 스쿼드원을 전술 지도에 표시한다.
나이스.
전부 처리. 적이 널 놓쳤다. 아주 잘했어.
지원군 챙겨, 지원군. 어우, 이 새끼 스페셜리스트네.
개맛있겠네. 자, 우리가 RGB였으면 쳤겠다. 유탄 발사기였어.
폭탄 셀 활성. 보급 위치 가격이 조정됐다. 고가치 계약이 진행 중이다. 위험이 크면 보상. 잘했다. 나머지 스쿼드원을 전술 지도에 표시한다.
나 따라, 나 따라.
전부 처리해.
피 없어. 장판 지금 채우고 있겠다. 다 채웠다. 장판. 죽었어. 위층 위에.
후방 조심해. 리서전스 기회가 사라지고 있다.
올라가자.
응. 붕대 추적.
적 스쿼드가 추적하고 있다. 반드시 생존해.
지뢰 하나 챙길까? 드릴 차지? 차라리 드릴 차지가 또.
이거 나 따라. 이거 무조건 집 먹어야 돼.
오케이.
UAV 연료 소진.
상점 쪽에서 저기 있어.
아, 또 아.
가스가 접근한다.
상점 쪽에 저기 있어.
아. 이 집에 있어, 이 집에 있어. 따라와, 따라와, 따라.
2층 있어. 형도 보여.
스쿼드원이 모두 안전지대에 있다.
기다려, 기다려. 아, 씨발, 폭탄 같은 거 없냐?
적이 CUAV를 쓴다.
없어. 드릴 차지 아까 챙길 거 그랬나 싶기도 하고.
폭탄 세일 종료. 가격이 조정됐다.
기다려봐. 너 여기서 째고 있어, 째고 있어.
UAV 연료 소진. 기지로 귀환한다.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바로 위에.
아, 밑으로 떨어졌어. 1층. 밖에.
나이스 샷.
리서전스가 종료됐다. 두 번째 기회는 없다.
일단 한번 정비.
나 유틸리티 박스 있어.
응. 연막 하나만 더 챙겨놔야겠다. 연막 하나만 더 챙겨놓고.
열 남았다. 이제 거의 끝났어.
뭐야 이거? 너 거야?
내 거 아니야. 그, 다른 데서 쏜 거야, 다른 데서.
알린다. 적이 보급 위치를 배치했다.
아, 지금 핑 찍은데 상점 불렀구나.
가스가 온다.
6, 10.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스쿼드 1이 안전지대에 도착했다.
너 자극제 있어?
나 자극제는 없고 연막 3개.
자극제 하나 정도는 챙겨. 이거 가스플레이 할 수도 있어. 차에 까빠를 버리고. 아, 자극제 들어봐. 자극제 들어봐.
들었어.
이거 먹어. 야, 우리 옆집에 있거든. 우리 바로 왼쪽 집에 있어.
고가치 계약이 있다.
얘네 붙을 거란 말이야.
성공하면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지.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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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다.
아, 근데 좁은 곳은 좀 지양하고 싶긴 한데.
일단 너 연막 들어.
가스가 접근 중이다.
아, 씨발.
스쿼드가 안전지대에 있다.
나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나 붙었어.
아, 야, 야.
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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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너무 위험해, 야바이, 야바이, 야바이.
아, 아파. 연막 없어. 다 썼어.
적을 다 캐서 이제 괜찮아.
여기 유명하다. 뒤에도 그 구멍이 있어가지고. 자, 여기가 안전하겠다. 차라리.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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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전장의 고가치 계약이
와, 이 새끼 여기 숨어 있었네.
완료하고 안전지대로 이동하는 게 좋아.
쌍놈의 새끼.
빨리 이동해.
버텨야 돼. 여기 그냥 버티는 싸움이야.
옥상에 있어. 얘네 옥상에 있어. 어. 드리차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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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야, 바깥으로 가야 돼.
어.
Top 5에 들었다.
야, 2대1이야, 2대1. 한 새끼 바깥에 있어. 한 새끼 바로 바깥에 있어.
어.
여기다, 여기다. 야, 붙어. 압박해야 돼, 압박해야 돼.
깨졌어, 깨졌어.
나이스 샷!
승리의 제대로 보여줘.
후!
한 명 더 있는 줄 알았네.
아니야, 아니야.